이번 문제는요, 2015년 3월 24번 문제 되겠습니다. 자, 여기 보니까요, pocket gopher이 있는데 이 단어 만약 몰라도 괜찮아요, 여러분. 근데 여기서 이 단어는 땅다람쥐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럼 땅다람쥐에 대한 소개가 나오는데 여기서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거 한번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들아 보려면요, 여기 살짝 보이시나요? 우리 1번부터 들어가면요. 부드러운 흙이 있는 곳을 서식지로 선호한다. 자, 여기서 우리 친구들이 알고 있는 단어가 뭐예요? 일단 부드러운, soft란 단어가 생각이 나실 거예요. 그죠? 그러면 땅이라고 여기서 흙이 있는 곳이라고 하니까 우리 부드러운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니까 soft가 있는데요. 그럼 여기 있는 부분이 지금 여기 있는 1번을 가리키고 있겠죠? 자, 그들이라고 하는 건 여기서 주어인 이 pocket gopher이 되는 거니까 이 땅다람쥐가요, 선호합니다. 서식지를 영어로 뭐라고 해요? habitat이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그곳이 어떤 곳입니까? 여러분 얘가 뭐예요? 흙이란 뜻이 있어요. earth가 지구 말고 흙이란 뜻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흙이 부드러운 곳의 서식지를 선호합니다. 어머, 1번이 맞는 내용이 되겠네요. 자, 그럼 우리 그 다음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자, 2번은 뭐냐면요. 새끼는 젖을 떼자마자 독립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여러분 젖을 뗀다라는 단어가 뭔지 모른다고요? 감사하게도 여기 when이 나와 있죠. 그럼 그걸 찾아갔을 때 어디 나오냐면요. 여기 나옵니다. 자, 뭐뭐 하자마자란 뜻이에요, 얘가. 자, as soon as 뭐 하자마자 여기서 그들이라고 하는 건 여기 있는 그 새끼. 그죠? 땅다람쥐 새끼들이 젖을 떼자마자 그들이 파요. 굴을 팝니다. 자기 자신만의 굴을 파서 혼자 생활하기 시작한다라는 말 자체가 독립한다가 되는 겁니다. 오케이. 그럼 2번도 되는 말이고요. 자, 3번에 보니까 성장하면 무게가 1파운드까지 나간대요. 자, 1파운드를 찾으시면 되는 거니까 1파운드가 a pound라고 하시는 겁니다. 자, 무게가 나와요. 여기 보니까 mature gopher이 뭐냐면 성숙한, 즉 다 성장한 이 땅다람쥐는 무게가 나갑니다. 몇 가지? 1파운드까지. 그래서 3번도 맞는 말이 되는 거고요. 자, 4번에 보니까 털이 무성한 긴 꼬리가 있대요. 자, 털이 furry 되는 거고요. 털은 furry라고 하고요. 긴 꼬리니까 long tail이 되겠죠. 자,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tail이 나왔는데 short tail이네요. 그럼 짧은 꼬리니까 정답이 4번. 4번이 틀리게 되는 건데요. 그들의 몸은 털로 이루어져 있죠. 덮여진. 근데 뭐를 제외하고 짧고 두터운 그 꼬리를 제외하고 두꺼운 꼬리를 제외하고는 다 털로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식물성 먹이를 먹는다라고 나와 있는데 그들이 먹고 있죠. 자, 뿌리나 다른 식물을 먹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가 나와 있으니 우리 친구들은 정답을 4번으로 마무리 지시면 되겠습니다.